굉장히 흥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듣게 됐습니다. 여러분 중에 한 청년이 문득 사울이 좀 불쌍한 것 같다, 사울이 좀 억울할 것 같다, 이런 뉘앙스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주 좋은 접근이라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 얘기는 어느덧 이제 사울에게 감정이입이 된 거거든요. 지난번에 내 안에 사울을 발견해야 된다라는 이 진 에드워드의 말을 인용하지 않았습니까? 내 안에 사울을 발견해 나가는 과정에서 만약에 내가 사울이었다면 좀 억울했을 것 같다, 뭐 이런 느낌을 받는 그런 과정인 거죠. 그래서 오늘 역시 이 본문을 통해서 내 안에 사울을 발견하고 그리고 그 사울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데요. 지난번에는 우리가 이 두려움에 빠진 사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월감에 빠진 이 사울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사울이 두려움에 빠졌던 이유는 바로 이 열등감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열등감의 또 다른 이름이 우월감입니다. 이 열등감이 공격적으로 표현되면 이 우월감이라는 것으로 나타나거든요. 이 사람은 뿌리 깊은 비교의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틈만 나면 다른 사람과 또 다른 어떤 것과 비교를 하다가 내가 조금 더 우월하다 생각이 되면 우월감에 빠지고, 내가 조금 더 열등하다 생각하면 열등감에 빠지고, 계속해서 우월감과 열등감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자존감을 찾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 우월감과 열등감은 또 다른 이름처럼 우리가 계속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그런 어떤 사이클처럼 되는데요. 특히 오늘 본문에서는 지난주와는 다르게 우월감에 빠진 이 사울의 모습들을 좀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오늘 본문부터 좀 자세히 살펴보면서 들어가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에 대한 어떤 전투를 사울에게 명령을 하고 계시는데, 이것은 어쩌면 사울에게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쭉 읽다 보면은 사울에게 의외로 굉장히 많은 기회를 주시거든요. 돌이킬 수 있는 기회들. 특히 이제 1절부터 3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이 사울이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첫 번째 명령인데요. 저희 한번 1절부터 3절까지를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첫 번째로 주신 명령은 그만큼 중요한 명령이기 때문에 이 명령을 사울에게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건데, 어떤 중요한 이유가 있기에 아말렉을 진멸하라 라는 명령을 최초로 내릴까요? 사울은 이 명령을 받고 나서 아말렉과 실제로 전투를 합니다. 그런데 구절을 보면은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만 진멸했다라고 나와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에게 11절에 보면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삼은 것을 후회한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이제 내가 사울을 버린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무엘은 이 메시지를 듣고 이 메시지의 장본인인 이 사울을 찾아가죠. 저희 한번 14절도 읽어볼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14절 말씀. 사무엘이 사울을 방문했는데 뒷간에서 이미 진멸을 했어야 될 양과 소의 울음소리가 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리가 무슨 소리입니까? 왜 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진멸하지 않았습니까? 물어보니까 이런 이유를 대는데요. 저희 한번 15절 말씀도 함께 읽어볼게요. 15절 말씀 시작. 하나님은 사울에게 아말렉과의 전쟁을 명하면서 전쟁의 대상도 명확히 말씀하셨지만 전쟁의 방식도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가서 이 아말렉을 진멸할 때 남녀, 소와 젖먹이는 어린아이, 낙타와 나귀까지 완전히 숨 붙어 있는 것들을 다 진멸하라 라고 명령을 하셨죠. 근데 중요한 것은 사울이 그 중에서 일부를 제사를 지낼 때 쓰려고, 즉 예배 때 쓰려고 남겨뒀다라는 그런 이유를 지금 대고 있죠. 그 이유는 어떻게 보면은 좀 납득이 될 것 같은 그런 이유 같지 않습니까? 사울이 뭔가 좀 엉뚱한 짓을 하려고 남겨둔 것도 아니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해서 아말렉과 승리를 거뒀고 대부분 진멸을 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일부분을 순종을 하지 않고 남겨뒀는데 그 이유가 뭐래요? 제사 때 쓰려고, 예배할 때 쓰려고 남겨뒀다는 이유를 대는 겁니다. 그런데 어찌 보면 우리가 얼핏 생각해 볼 때 굉장히 작아 보이는 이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말씀하시면서 사울을 버리십니다. 그런데 이 사울과 굉장히 대조적인 인물과 대조적인 장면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사울이 라이벌로 생각했던 바로 이 다윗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평가를 받아요. 물론 밧세바 사건을 빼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고 완전한 자라 말씀하시는데, 다윗이 지은 이 밧세바 사건은 사울이 지금 지은 죄와 비교해 볼 때 오히려 다윗의 죄가 비교가 안 될 만큼 더 큰 죄 아닙니까? 근데 오히려 사울의 죄를 더 크게 받아들이시고 이 사울을 버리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죄의 크기보다는 그 죄를 지은 이후에 어떻게 반응하는가, 이것이 중요한 분기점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윗은 죄를 지은 이후에 이 나단 선지자의 지적을 받으면서 통회 자복하면서 시를 하나 쓰게 되는데 그게 시편 51편이죠. 자신의 죄를 고통스러워하면서 눈물을 흘리는데 내가 눈물로 침상을 띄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고 고백을 하죠. 물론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서 죄를 지으면 또 회개하면 용서해 주니까 죄를 지어도 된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절대 안 되는 게, 다윗은 진심으로 회개를 해서 용서를 받기는 했지만 그 죄를 저지른 이후로, 그 죄를 저지르기 전에 평탄했던 삶이 죄를 저지른 이후로 고통의 연속이 됩니다. 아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고 수많은 고통을 겪게 되죠.
여러분, 이 죄는 분명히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 땅에서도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죄를 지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후로는 다윗이 절대로 죄를 지지 않거든요. 그런데 다시 사울로 돌아가 보면은 이 사울은 죄악에 대한 어떤 지적을 받았을 때 그 죄에 대한 감각이 굉장히 무디거든요. 죄를 지었다라는 의식 자체가 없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사울의 죄는 다윗의 죄에 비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는 건 사실이죠. 그런데 아말렉을 진멸하라 명하셨는데 다 진멸하지 않고 일부를 남겨놓은 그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는 것을 후회하시는데, 이 얘기는요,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그 명령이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명령이었던 거예요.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명령인 것이죠. 여러분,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명하신 이유가 오늘 본문에 뭐였는지 2절을 다시 한번 볼게요. 2절에 보면은 왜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하시는지가 나오죠. 우리 한번 2절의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거를요, 지금 개역개정에서 이렇게 번역했는데 개역개정 직전에 개역 한글에서는 뒤에 보면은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을 내가 추억하노니 라고 기록해 두고 계십니다. 생각하고 있다. 그걸 마음에 담아두고 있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왜 진멸하라고 하신 겁니까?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 출애굽할 때 아말렉이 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막아섰던 그 일을 하나님은 다 기억을 하고 계신데요. 아니, 이게 벌써 몇백 년 전 일인데 하나님께서는 왜 그 일을 굳이 마음속에 담아두고 기억을 하고 계십니까? 이유는 간단해요. 그만큼 너무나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음에 담아두시고 기억을 하고 계시는 건데, 그게 얼마나 중요한 사건이냐면은 계속 기억을 하고 계시다가 계속 마음에 담아두고 계시다가 사울이 왕이 되자마자 새 나라가 시작도 되기 전에 가장 먼저 명하실 일일 정도로 중요한 사건이죠. 대체 왜 그렇게 중요한 사건이냐? 왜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고 계시냐 하면요, 이 출애굽기 17장에 가면 정답이 나오는데, 이 출애굽기 17장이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아시는 그런 전투입니다. 출애굽을 시작한 후에 처음으로 이스라엘을 가로막는 대적이 바로 아말렉이었는데, 아말렉과의 전투를 여러분들은 옛날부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모세가 산에 올라가고 여호수아는 전쟁터에서 싸우죠. 근데 기도하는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은 여호수아가 밀리고, 기도하는 모세가 다시 아론과 훌의 도움으로 손이 올라가면은 전장터에서 여호수아가 이기는 그 전쟁 잘 아실 것입니다. 이 전투가 왜 그렇게 중요한 전투냐 하면은 이것을 출애굽기 17장을 토대로 풀면 딱 답이 나오는데, 그럼 너무 길어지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아말렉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 죄악된 세력을 뜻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죄와 우리 안에 죄악된 세력과 우리 하나님께서 끝까지 처절하게 싸우라 말씀하셨고 그 싸움을 싸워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주시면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걸 한번 함께 읽어볼게요. 출애굽기 17장 16절을 한번 볼게요. 출애굽기 17장 16절의 말씀, 아말렉과의 전투에 승리를 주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걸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맹세를 하셨어요. 뭐라고 지금 맹세를 하십니까? 여호와께서 아말렉과 더불어서 대대로 싸우리라. 즉 우리 안에 죄악된 세력과 더불어 싸워주신대요. 여러분 안에 죄와 싸울 때 여러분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불어 싸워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죄악된 세력과 싸워주시는데 딱 한 번만 싸워주시는 게 아니라, 딱 한 달만 싸워주시는 게 아니라 대대로 싸워주시겠다. 우리 안에 죄악된 세력과 대대로 싸워주시겠다라고 맹세를 하셨어요. 여러분, 대대로는 언제부터 언제까지입니까? 이 대대로라는 단어가 영어로 보시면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즉 오고 가는 모든 세대를 통틀어서 싸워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지금 우리 세대에서도 여전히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악과 싸워주실 준비가 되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이 아말렉은 하나님께서 진멸하시기로 작정하신 그런 족속이에요. 이 진멸하라라는 단어는 하람이란 단어인데 파괴하다라는 뜻이 있음과 동시에 봉헌하다, 주님께 드리다라는 뜻을 같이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진멸하라라는 하람이란 단어는 죽이는 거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 여기에 지금 방점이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부르신 목적 자체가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을 왜 부르셔서 출애굽하게 하셨습니까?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고 부르신 거예요. 우리를 이 세상에서 부르신 목적도 그래요. 우리를 주님께서 왜 부르셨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왜 주님께서 부르셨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이 세상이랑 적당히 타협하면서 타협할 만한 거는 그냥 놔두고 절대 타협 못할 것 같은 것만 정복하고 그렇게 부르신 게 아니에요. 우리의 소명은 이 땅을 철저하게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가치로 정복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고요. 우리의 죄악을 철저하게 진멸하고 정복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근데 오늘 사울은 어떤 태도를 취합니까? 우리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의 9절을 볼게요. 오늘 본문 9절의 말씀을 다시금 함께 보겠습니다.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만 진멸하니라. 장수 중에 아각은 살려뒀어요. 뭔가 자신한테 쓸모가 있다고 지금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양과 소 가운데 살찌고 좋은 거, 기름진 거, 어린 양 다 남겨뒀어요. 그럼 도대체 뭐를 진멸한 겁니까? 가치 없고 하찮은 것들, 이런 것만 진멸을 한 거예요. 이 진멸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멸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것을 봉헌을 하는 게 목적입니다. 이걸 어떻게 하면 좀 잘 이해할 수 있냐면은, 여러분 레위기에 보시면은 번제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를 보면 이해가 되게 쉬워요. 그러니까 레위기를 아셔야 역사서가 보이는 거거든요. 여러분 번제가 뭡니까? 번제. 고기가 있어요. 그럼 그 고기를 통째로 다 태워서 그 향기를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게 번제입니다. 여러분, 아니 고기가 있으면 고기 파티를 해야지 왜 고기를 다 태워서 하나님께 드립니까? 왜 고기를 다 태워버립니까? 먹지도 않고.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의 관점에서 생각해 볼 때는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보이는 낭비와도 같은 명령을 종종 하십니다. 아니 여러분, 주일날 딱 하루 쉬는 날인데 남들은 지금 푹 쉬거나 아니면 좀 더 앞서가겠다고 달려가고 있는데 왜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에 와서 시간을 낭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에는 분명히 낭비 같은 요소가 있어요. 왠지 아십니까? 왜냐하면은 사랑이 낭비라서 그래요. 사랑하면은 시간도 주고 싶어지고 돈도 주고 싶어지고 그리고 무엇보다 목숨도 주고 싶어지는 거거든요. 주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아예 이 땅에 오셔서 목숨을 낭비하셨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낭비라는 생각조차 하시지를 못하셨어요. 그런 주님이시거든요. 그래서 그 사랑에 반응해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요, 내 전부를 드리러 오는 것이지 내가 쓰고 남은 거, 내가 버릴 거, 하찮은 거, 나도 안 쓸 거, 이런 걸 드리러 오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사울은 지금 엄청난 실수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좋은 거는 다 남겨놓고 하찮은 거, 지도 안 쓸 거, 그런 것만 드리는 거죠. 사실 이런 사울의 실수는 처음이 아니에요. 이전 13장에서도 그랬어요. 사울은 이 번제 문제였습니다. 딱. 이 번제를 뭐 누가 드리면 좀 어때? 뭐 이러면서 사무엘이 이 번제를 드려야 할 시간에 지각을 했다고 자기 마음대로 번제를 시작해서 드려버립니다. 그렇게 시작됐던 예배에 대한 경홀히 여기는 그 태도가 결국에는 하나님을 하찮게 여기는 태도, 그래서 하나님께 하찮은 걸 드리는 그런 태도로 이어지는 것이죠.
제가 사실 13장에서도 몇 번 질문을 받았어요. 이 사울이 먼저 제사를 드려버린 이 사건에 대해서 엄밀하게 사실 말하면 사무엘이 약속 시간에 지각한 거는 사실 아니냐. 그런데 그 와중에 또 군사들은 다 도망가고 있고, 그러면은 사무엘 대신에 사울이 제사를 드리는 게 맞는 거 아니냐. 내가 사울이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이런 질문들이었어요. 여러분들은 그 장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울의 행동이 상당히 합리적인 거 아닙니까? 아니, 사무엘은 제사 드리러 온다면서 시간이 됐는데 오지도 않고 있고 군사들은 다 도망치고 그런 상황인데 지금. 물론 레위기에는 제사를 이 레위인들이 제사장이 인도해야 된다 나와 있지만 이런 상황이라면, 이런 상황에서는 왕이 그냥 인도를 하더라도 빨리 예배를 드리고 빨리 번제를 드려버리는 게 합리적인 거 아닙니까? 근데 이 행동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명확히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이 망령되이 행하였다라고 못을 박으십니다. 이 망령되이라는 것은 어리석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어리석다. 그러니까 인간이 나름대로 지혜롭다라고 생각하면서 선택한 결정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무 어리석다라는 것이죠. 사울은 불안한 나머지 번제를 스스로 드리죠. 본인은 이게 어리석다라고 절대 생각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신이 주관을 해야 될 충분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했겠죠. 뭐 사람들도 이탈하고 있고. 그래서 왕이지만 자기가 대신 제사를 집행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가혹하리만치 심판을 하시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캐릭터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이 두 가지가 하나님에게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고 싶은 부분만 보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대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종종 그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찬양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잘 아시죠? 좋으신 하나님 그 찬양. 근데 가끔은 이게 우리가 무의식 중에 이 찬양을 부르면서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어야만 됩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항상 좋으시고 심판도 안 하고 우리 뭐 혼내지도 않고 그러신 분이어야 되죠. 뭐 이런 느낌이라면 무의식 중에라도 그러면 굉장히 위험한 느낌이 들어요. 구약에서 더 명확히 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상상보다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전능하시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두려우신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그 경외심을 잃어버리면 공의의 기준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예배를 누가 인도할지, 말씀을 누가 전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서 기준이 아주 확실하시다라는 것이죠. 이 사울은 자신이 합리적인 기준으로, 아주 효율적인 기준으로 결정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기준과 잣대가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무 어리석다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사무엘이 제사를 집행하러 올 때까지는 움직이지 말고 기다리라 라고 명령을 하신 것은 단순히 제사를 위해서 기다리라고 하신 게 아니에요. 이제 막 왕이 된 사울로 하여금 주께서 어떻게 통치하시는지, 주께서 어떻게 다스리시는지, 주께서 어떻게 승리를 주시는지 그것을 가르쳐 주고 싶으셔서 기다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맘대로 제사를 그냥 드려버린 것은 단순히 제사를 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대로 나라를 다스리지 않고 내 의도대로 다스리겠다라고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인 것이죠. 하나님의 권위 아래 있지 않고 스스로가 자신이 최고의 권위자로 살겠다라고 생각한 행동인 거예요. 모든 최종의 결정의 그 권위를 하나님께 두는 것이 아니라 상황과 환경을 합리적으로 판단하는 자신이 최고의 권위자가 되겠다라는 것이죠. 이 열등감의 또 다른 이름인 우월감에 빠져서 잘못된 그런 결정을 지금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내용을 통해서 정말로 심각한 전투는 외부에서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벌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사울의 전투는 앞으로 치르게 될 블레셋과의 그 전투가 아니었어요. 그의 내면에서 벌어지는 전투입니다. 하나님을 최고의 권위자로 인정하려는 마음과 그 자리에 내가 앉아서 내 마음대로 살려는 그 마음의 전투 가운데 사울은 패배를 완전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도 늦었겠다, 그냥 내가 하지 뭐 이랬던 태도가 결국에는 오늘 본문에서 하찮은 것을 주님께 드려버리는 그런 태도로 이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예배는 내가 죽는 것을 경험하는 게 예배입니다. 예배는 내 자아를 철저하게 진멸하는 게 예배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오히려 예배를 드린다는 이유로 그런 핑계를 대면서 사울이 점점 더 커지고 있고 하나님께는 하찮은 거 버릴 것만 드리고 있는 거죠. 사울이 왜 이렇게 변했는가? 이것을 오늘 본문 17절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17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스스로를 이제 얘기하기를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가 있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물론 그 당시에도 자기 자신이 너무 중요했기 때문에 이 사람의 평가가 너무 두려웠던 사울이지만 그래도 지금만큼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래도 그때는 자기가 중요하더라도 자기 자신을 작게 여기는 그런 부분이라도 있었는데 그 사이에 사울은 자기 자신이 너무 커진 것입니다.
자신을 작게 여기던 사람이 자신을 크게 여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걸 보면서 권력이라는 게 참 무섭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사울이 왕이 된 후에 이렇게까지 변하는데 그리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단 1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사람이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내가 작다고 여기다가도 권력을 행사하다가 보면은 마치 내가 처음부터 권력이 있었던 자인 것처럼 생각을 하는 거죠. 돈이 좀 생기고 여유가 생기다 보면은 내가 마치 처음부터 부자였던 걸로 생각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인데 단 하루도 하나님께서 목숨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지 않으면 살아갈 수도 없는 하루살이 같은 존재인데 자신이 마치 하나님이 없어도 살아갈 수 있는 존재인 것처럼 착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는 사이에 탐욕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본인이 숨겨놓고 하찮은 것만 내놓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도 핑계까지 대죠. 왜 진멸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제사 때 쓰려고, 예배 때 쓰려고 남겨뒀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 유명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말씀이 나온 거예요. 이 제사 핑계를 대니까. 우리 한번 22절, 23절 좀 볼게요. 오늘 본문에 22절과 23절 이 두 구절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하나님께서 왜 사울을 버리셨습니까? 제사를 안 드려서가 아니에요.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렸대요. 듣는 게 숫 양의 기름을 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데 듣지 않았기 때문에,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문제는 성경에서 계속 이어지는 문제예요. 창세기에 보시면은 왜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아니하시고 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십니까? 이 질문들이 우리 안에 굉장히 끊임없이 올라오게 되고 우리가 많이 하는 질문 아닙니까? 그래서 왜 고기를 드셨고 뭐 곡물은 안 드셨고 이런 거에 우리가 집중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닌 거예요. 왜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셨냐? 근데 왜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냐? 성경에 그대로 정답이 나옵니다. 뭐라고 써 있냐면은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다. 그러니까 제물을 받기 전에 사람을 먼저 받으시는 거예요. 가인을 안 받으시니까 가인의 제물도 안 받으신 거고, 아벨을 받으시니까 아벨의 제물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에 뭐가 있느냐, 이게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마음속에 있는 내 자아를 진멸하고 내 마음속에 하나님으로 가득 차오르기 시작할 때 그 사람을 받으시고 그 사람이 드리는 예배도 받으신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사울과 너무나 대조적으로 느껴지는 인물이 바로 요나단이에요. 주님으로 마음이 가득 차서 삶이 예배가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 또 요나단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볼 건데, 오늘 살짝만 보면은 이 14장에 그런 장면이 나와요. 이 이스라엘이 블레셋한테 포위가 돼가지고 도저히 답이 보이지 않는 상황. 완전히 전세가 블레셋으로 기울어서 이제 이스라엘이 끝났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 상황. 근데 그 상황 가운데 무모해 보일 정도로 목숨을 걸고 돌진을 해요. 험한 바위로 적진으로 돌진에 들어갑니다. 그것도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과 요나단이 단 둘이서 그 적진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결국 여러분, 이 집단 전체가 어떤 어려운 분위기 가운데 휩싸였을 때 누가 돌파구를 만들어내는가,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돌파가 성공하면은 그게 사실은 흐름을 바꿔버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축구 같은 것도 보면은 중간에 어떤 중거리 슛 하나가 흐름을 바꿔서 흐름이 일로 오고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이 요나단의 목숨 건 돌진이 성공을 한 후에 블레셋이 두려움에 공포에 떨었다라고 기록돼 있어요. 근데 그 목숨 건 돌파가 가능했던 이유가 요나단의 고백에 담겨 있어요. 요나단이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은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수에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합리성은 뭡니까? 이 수의 많고 적음이죠. 거기에 구원이 달린 거죠. 그게 합리적인 우리의 생각이죠. 하지만 요나단은 그런 자신의 합리적인 판단성을 넘어서서 하나님 그 자체를 본 거예요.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렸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단 두 명이서 돌파해 나갈 그 담력을 얻은 것이죠. 여러분, 은혜가 뭔지 아십니까? 은혜가 뭔지 아십니까? 이 은혜라는 것은요, 우리의 마음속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오르는 것을 뜻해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하면서 이제 나아갈 건데, 이 은혜라는 거, 내 마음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오르죠. 내 마음이 오직 예수로 가득 차오르죠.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는 줄 아세요? 그 적이, 위험한 산이, 너무 커 보였던 산이 작아 보여요.
그게 여러분 은혜예요. 오직 하나님으로 가득 차올랐어. 오직 하나님으로 가득 차올랐어. 믿음이 커지는 거. 우리의 믿음이 커지면 커질수록 벌어지는 현상이 뭐냐면은 우리가 싸워야 될 적이 작아 보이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믿음이 작아지면 벌어지는 현상이 뭐냐면은 우리가 대적해야 될 적이 너무 커 보이는 겁니다. 요나단이 보여준 게 저는 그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가 오직 하나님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것을, 그것을 깨닫고 우리의 마음이 오직 예수로 가득 차오르고 예수로 꽉 차오르고 하나님으로 마음이 가득 차오를 때, 그때 우리는 우리에게 닥쳐있는 적들, 우리가 넘어야 될 산들, 큰 산이 평지가 돼서 넘어가는 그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